아, 지금부터 시작하려고 나왔고 또 여덟 시네요 거의. 온지는 좀 됐네요. 이게 버스 타면서부터 담배 하나 있길래 담배를 먼저 켰고요. 그래서 이거 뭐지? 상현동 삼 호 줘서 상현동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상현동으로 가고 내일은 어디로 갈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처음에 이렇게 그래도 삼만 원, 사만 원짜리 타줘야지 조금 따뜻하니까. 근데 시간이 요즘 일찍 타기가 힘드네요. 자, 우선 상현동 가서 시작할게요. 자, 원입니다. 도착했고요. 도착했는데 여기서 마북동이 멀지 않은데 마북동에서 노년 사만 오천 원이 떠 있었네요. 우, 어제 그런 거 줬으면 진짜 노년 소, 뭐지? 인천 노년? 인천 노년으로 날아갔을 텐데. 안산에 갔다가 안산에서 그래도 뭐 잘 나오긴 했으니까. 자, 우선은 상현, 어, 능동 하나 있네. 일 킬로미터. 상현역이 여기서 버스 타고 가야 될 정도의 거리입니다. 거, 걸어도 되긴 한데 너무 먼데. 버스 타야 될 거리고 어차피 이제 환승되는 시간이니까. 아, 콜이 들어오겠죠. 법원단지에서만 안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법원단지 너무 멀어가지고. 그래서 우선 버스 타고 상현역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뭐 상현역 가는 게 바운드가 제일 좋으니까 상현역 가고, 봉담 이만 원, 봉담 뭐 하나 나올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은 좋네요. 느낌은 나쁘지 않아요. 자, 우선은 이따 보시죠. 이따가 콜 잡고 나타날게요. 상현 이 시간에 괜찮아요. 입니다. 고잔동 삼만 원 줘서 고잔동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상현역 님병원? 님병원이 어딘지 몰라서 쳐보고 가야 되는데 우선 고잔동 리벤지네요. 근데 시간 이른 시간이니까 괜찮은 콜 주지 않을까? 천육백 콜이면은 이천 콜 내가 도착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우선 고잔동으로 가도록 할게요. 자, 고잔동에서 뵙죠. 어제 고잔동은 별로였어요. 근데 역시 고잔동은 콜은 준다. 어제 고잔동 콜은 줬죠. 주긴 주죠. 안 주는 동네는 아닌데 그래도 바닥에 콜이 없었다. 오늘은 좀 바닥에 콜 좀 있기를. 자, 원입니다. 도착했는데 요 푸다는 조금 전에 켰고, 여기 뒷박스에는 왜 기사님들이 아무도 없죠? 아니면 이쪽에 쏠려 있어서 안 뜨는 건가? 뒷박스에서도 콜이 아예 안 뜨진 않는데 오늘은 고잔동 안에 있고 목감 이만 원, 목감 이만 원 나쁘지 않지만 오 차여서 나빠요. 자, 오 차 나쁘고 여기서만 빨리 치고 나가면 되는데 원래 진짜로 조용하네요, 고잔동. 이제 안산도 한동안, 수원도 요즘 잘 안 가고 안산도 잘 안 가는데, 아니 콜이 있어야 가지. <laughs> 콜이 없어요 요즘. 청라 사만 원, 대화동 사만 오천 원. 둘 중에 가면 저는 청라 가겠습니다. 청라. 대화동보다 청라가 조금 더 가까워, 가깝진 않아. 대화동이 가까울 수도 있어. 다 애매하네. 다 머네요. 둘 다 멀어요. 자, 우선 딱히 콜은 없고, 없고, 뭐 갈만한 건 없네요, 딱히. 여기서 원선로가 어디야? 원선로가 어딘지 몰라서 못 잡았어요. 원곡동? 아닌데 원선로? 모르겠다. 자, 우선은 여기서 콜 잡고 올 거고, 제발 하나 점프 뛰는 것만 도와줬으면 좋겠고, 요거 잡을 때 이태원이 같이 들어와서 둘 다 잡았었거든요. 이태원 삼 호. 근데 이태원도 한 사십 분 걸릴 것 같, 걸린다고 뜨고, 여기도 삼십 분 걸린다고. 그러니까 이태원 삼 호, 여기 삼십이었는데, 그래도 서울 올라가기가 싫어서 아직 시간이 일러서 고잔동도 나쁜 곳이 아니니까 왔는데 잘못된 선택인 것 같아요. 죽전 사만 원 괜찮다. 법인이지만. 아, 자, 우선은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근데 이태원에 갔어야 되는 것 같네요. <laughs> 고잔동 너무 죽었다 진짜. 자, 이따 보시죠. 아닙니다. 역시 못 먹어도 서울이네요. 지금 얼마나 죽은가? 사십 분 정도, 곧 있으면 사십, 사십 분 넘게 죽었네요. 안양 삼 분 쪽 이만 오천 원만 줘도 가주겠다 했는데 이만 오천 원이 하나도 안 들어오네요. 아, 어떡하지? 이게 콜이 뭐 진짜 하나도 안 들어온 건 아니고 들어와도 갈 게 없어서 송도 삼만 원은 놓쳤고, 송도 삼만 원 가려고 했거든요. 송도 삼만 원 놓쳤고, 고림동을 어디 경유해서 삼만 오천 원 못 가겠고, 동백도 어디 경유해서 <laughs> 삼만 원 못 가겠고, 경유 없으면은 그냥 아 그냥 가자 이러면서 갈 수도 있는데 경유를 다 포함을 시켜놨네요. 정말 왜 이렇게 경유 있으면 가기가 진짜. 대구 센트럼베 일 차, 조원동, 쭈쭈쭈쭈쭈. 콜들이 조금씩은 들어오는데 맛있게 생긴 콜이 없네요.
똑같네 뭐.
아, 여기 딱 이 바운드에서 이쪽까지 노리고 있거든요. 이쪽 이쪽에서도 조용하네요 오늘. 큰일 났습니다. 큰일. 자, 우선은 제가 봤을 때 한 시간까지도 죽을 수도 있을 것 같고, 빨리 이 호짜리 하나만 떠도 자꾸 나갈 건데 이 호짜리가 안 떠. 이 호짜리가! <laughs> 어떻게 이 호가 하나도 안 뜨지? 자, 아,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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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 이러다가 이공 잡고 움직이는 거 아니야. 아, 정말 꼬이네요, 꼬여. 자, 우선은 하여튼 안산은 한동안 멀리 하겠습니다. 아, 군포 수리하냐. 이거 가자 그냥. 삼 번 안 좋아하지만 이만 오천 원이니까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계속 죽어봤자 할 게 없으니까 삼 번을 우선 넘어갈게요. 이따 보시죠. 이것밖에 방법이 없네요. 원입니다. <clears throat> 버스가 바로 와가지고 금정까지 바로 나왔어요. 그냥 버스 와서 영상 안 찍고 여기 꼭대기 내렸죠. 꼭대기 오지인 거 알고서 갔지만, 그리고 삼 번 쪽으로 이렇게 지나오면서 지나오는데 삼 번에서 콜이 하나도 안 떠서 우선 금정에는 그래도 바닥에 콜 좀 조금 깔리고 있길래 우선 금정에 내렸고요. 여기서 안 될 것 같으면 번개평촌으로 넘어가는데 그러면은 망하겠죠? 여기서 제발 도와줘야 되는데 번개평촌, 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답이 없다, 답이. 자, 우선은 여기서 도와줘야 되는데, 아, 번개평촌으로 평촌 가야 되겠죠, 만약에. 여기도 근데 조용하다, 조용해. 그냥 전체적으로 조용한 것 같아요. <laughs> 안산만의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도 평촌 쪽에는 바닥에 조금 모르겠어요. <laughs> 모르겠다 이제. 그냥 주면은 빨리빨리 타고 다니는 방법밖에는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 같네요, 요즘 추세로 보면은. 자, 우선은 여기서 고민 좀 하다가 영상 콜 잡고 올게요. <laughs> 입니다. 고잔동 삼만 원 줘서 고잔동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상현역 님병원? 님병원이 어딘지 몰라서 쳐보고 가야 되는데 우선 고잔동 리벤지네요. 근데 시간 이른 시간이니까 괜찮은 콜 주지 않을까? 천육백 콜이면은 이천 콜 내가 도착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우선 고잔동으로 가도록 할게요. 자, 고잔동에서 뵙죠. 어제 고잔동은 별로였어요. 근데 역시 고잔동은 콜은 준다. 어제 고잔동 콜은 줬죠. 주긴 주죠. 안 주는 동네는 아닌데 그래도 바닥에 콜이 없었다. 오늘은 좀 바닥에 콜 좀 있기를. 입니다. 도착했고요. 금방 왔죠. 한 십오 분 걸렸다고 내비에 뜨네요. 개봉동 만 구천 원 요거 하나 갈까? 여기 가면은 이제 서울로 나가면 되는데 영 점 구 미터 어딘 거야? 저 밑에 쪽 만 구천 원 나쁘진 않은데 이거 업단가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안 될라나? 이만 천 원으로 들어오면 제가 당장 가주겠습니다. 일직동도 콜 적당히 있네요. 기사님도 적당히 계시고. 요거 이거 목감 네이크도 저 안쪽이어서 못 가겠고, 요거 개봉동 업단가로 안, 안 들어오나요? 아, 논현 에코 이만 팔천 원 잘 줬네요.
네, 논현동을 들어갈 용기가 없습니다. 차라리 개봉동을 만 구천 원에서 업단가가 되지 않을까요? 이 정도면 키워져라. 우선 없어졌고 다시 나타나면 잡으면 돼요. 다시 안 나타나면 없어진 거예요. 아, 근데 요즘 장거리가 단가가 안 좋으니까 아, 또 딜레마네요. 이거 일직동 타고 오면서 솔직히 매출은 십만 원은 찍는 거는, 아, 논현동 들어왔네. 어, 십팔 분밖, 십구 분밖에 안 걸려? 아, 논현동 가면 근데 항상 힘들어가지고. 어이씨, 십구 분밖에 안 걸린다고요? 꿀은 꿀이네. 어? 어딨지? 아, 근데 중요한 건, 그죠? 논현, 그러니까 우리, 우리 집에서 여기서 그게 이만 원이긴 해요. 아, 근데 이게 없네요. 이만 팔천 원이 콜만원에도 없고 저기밖에 없나? 카카오밖에? 목감, 논현, 이, 여기 있다. 푸르지오는 저 봤는데, 아, 이거 구단지가 어디지? 이거 누르면 이렇게 지도 보이지 않나? 보인다. 구단지가 제일 안쪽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구단지가 제일 안쪽, 백옷으로 넘어가는 다리 있는데, 아, 거기서 다리 건너야 돼서 너무나 힘든데. 근데 딜레마가 이게 장난이 아니네요. 장거리를 못 가니까 영상이 다 여기 근처에서 근처만 다니니까 딱히, 아, 개봉동은 팔렸나 보다. 딱히 이게 재미가 없네요. 아, 오면서 느꼈어요. 아, 이거 너무 재미없는데 영상이? 제 영상이 원래도 재미가 있는 영상은 아니지만, 아, 고민되네요. 이거 뭐, 아니 근데 장거리를 나가 저번에 안성 간 거 사만 원? 사만 원도 별로 안 좋게 갔죠? 안성에서 올라온 거 오만 오천 원? 그것도 뭐 별로 안 좋게 왔죠? 그리고 또 그저 단가로 또 뭐 그런 게 있었는데, 아, 이거 딜레마네요, 딜레마. 요즘 그렇다고 계속 제일 진짜 제가 돈 벌기 제일 좋은 거는 이만 원, 이만 오천 원짜리 그냥 타는 게 제일 돈을 많이 벌 것 같아요. 요즘 같은 시국에 굳이 삼만 원 이상 타려고 하다가 보면은 단가 안 좋은 게 많아서. 금곡동이어서 삼만 천 원. 이것도 커질 수 있을 것 같은데 금곡동이나 갔다 올까? 아, 근데 금곡동 호매실 열두 시? 목감.
다들 키워 먹을 수 있게 잘 들어오고 있네요. 하여튼 저는 그게 딜레마입니다. 우선 콜 잡고 올게요. 좀 보고 집중 좀 하고 호매실을 들어간다 만다인데 뭐 들어가도 뭐 상관은 없는데, 자, 우선은 그걸, 아, 에코 구단지여가지고 금곡동이 낫긴 한데 금곡동 커져라. 다 안 커지고 팔리나 보네요. 자, 우선 콜 잡고 올게요. 자, 원입니다. 우선은 여기서 집으로 갈 겁니다. 결정했어요. 콜을 안 주네요. 아까 그 금곡동이 삼만 삼천 원 돼서 눌렀거든요. 근데 뺏겼어요. <laughs> 삼만 삼천 원 갈만한데요. 에코 팔 단지 솔직히 너무 걸어야 되니까 버스 끊길 시간이어서 거긴 못 가겠고, 그래도 금곡동은 가면은 그래도 한 번씩은 어떻게든 살려줬기 때문에 금곡동을 가려 했지만 그건 뺏겼네요, 카카오에서. 그래서 우선은 버스 타고 이동을 할 건데 오늘 십만, 십일만 원 정도 될 것 같은데 구만 원이니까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구만 원에다 십만 천 원? 근데 이게 하여튼 딜레마인 것 같아요. 지금은 그냥 집으로 포기를 했는데 애매해요. 하, 요즘 장거리를 타서 좀 나가서 하고 싶은데 장거리는 단가가 안 좋지. 그리고 이렇게 동네만 타자니 아, 또 재미가 없으실 것 같고 고민되네요, 고민돼. 자, 우선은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따 뵙겠습니다. 뭐 딱히 지금 뭐 고, 고민합니다. 고민됩니다. 고민돼. 자, 우선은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요. 내일 뵙도록 하죠. 버스도 이제 오네요. 자, 이따 내일 보시죠. 그러니까 장거리를 안 타고 장거리를 타면은 돈은 확실히 벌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자, 보여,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제 보여드리려면 좀 장거리 타고 이런 걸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단가가 어려우니까 요즘 어렵네요. 어려워요, 영상 찍기가. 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들어가 보겠습니다. 쩝, 쩝쩝쩝이네요. 쩝쩝쩝. 그러니까 장거리 콜이 안 나오는 건 아닌데 단가가 안 맞으니까 송도 삼만 천 원 주네요. 송도 삼만 천 원도 나쁘지 않죠. 여기서 금방 가죠. 송도도 이십, 삼십 분이면 가요. 논현도 이십 분대면 가고. 수고하셨습니다.